사무엘상 24장 본문 말씀으로 오늘 묵상합니다. 어저께 마온 광야에서 사울이 이 다윗과 그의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을 거의 코너로 몰아서 거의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었는데 갑자기 블레셋 군이 쳐들어오는 바람에 포기하고 떠났었습니다. 그 상황과 이어서 오늘 본문이 시작되지요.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블레셋 사람들과 어떻게 전쟁이 진행이 되었는지, 거기서 이겼는지 실패했는지 전혀 얘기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냥 이 사무엘상 23장과 24장의 이야기는 계속 사울이 다윗을 계속 추격하는 내용으로 계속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블레셋 이야기는 잠깐 들어왔다 나갔습니다. 다시 사울의 정말 지금 그 마음이 꽂혀 있는 지금 이것을 꼭 해야 될 것 같은 그 일이 바로 사울을 찾아서 그를 죽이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떤 사람이 또 그에게 얘기했습니다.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엔게디 광야에 숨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3,000명을 거느리고 그를 추격해서 또 나왔습니다. 그 엔게디 광야라는 곳이 그 사해에서 약간 그 사해 쪽 남쪽에 있는 곳이고 여기에 이렇게 오아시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 보면은 사해에서 이렇게 그 소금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사람들이 수영하는 그런 그림이 있는데 거기가 바로 엔게디라고 그래요. 근데 거기서 서쪽으로 이제 광야가 펼쳐지는데 그쪽에 이렇게 이제 자연으로 많이 되어 있는 동굴이 많다고 합니다. 지금도. 자, 그런데 사울이 오늘 본문에 보면 갑자기 이제 화장실 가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양의 우리에 이렇게 보니까 굴이 있어서 그리로 들어왔습니다. 주로 이제 양의 우리가 굴과 함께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 그럽니다. 거기가 너무나 이제 뜨거운 곳이니까 이제 이렇게 너무너무 더울 때는 양들을 굴에 좀 피해서 좀 시원한 곳으로 이렇게 데려가려고 그렇게 이제 양의 우리가 굴 곁에 있다고 그러는데 이제 바로 거기도 이제 많은 굴 중에 하나를 사울이 선택해서 이제 들어간 것이죠. 부하들은 다 밖에 있고 혼자서 굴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바로 그 굴 안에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참 이런 일도 또 일어나기 참 힘들어요. 그렇죠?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지금 바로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어봤지만 다윗은 그 절호의 찬스가 왔는데 사울을 해하지 않습니다. 같이 있었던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으라고 이렇게 주신 기회니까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다윗은 사울의 겉옷자락만 몰래 가서 벴습니다.
죽은 목숨이죠, 사울은. 그렇죠. 지금 용변을 보고 있는 사울, 칼도 다 내려놓고 지금 거기에 앉아있는 사울, 그냥 단칼에 죽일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그러나 다윗은 겉옷자락만 살짝 베고 다시 자기의 위치에 돌아와서 금방 그거조차도, 왕의 겉옷을 벤 거조차도 마음에 찔려 하면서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절대로 저를 해하면 안 된다라고 금합니다. 어쩌면은 옷자락이라도 베야 이 사람들이, 자기와 함께 있던 이 다윗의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선수를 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절대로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내가 해할 수 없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다윗이 어떤 상황인지를 우리가 계속 지금 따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쉬운 일이 절대 아니죠. 지금 나 혼자 고생을 해도 힘든데 나 때문에 지금 또 고생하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 때문에 억울한 죽음을 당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제사장들만 85명이 죽었고 그의 모든 식솔들이 다 죽지 않았습니까? 그 놉 땅이 완전히 그냥 진멸을 당했습니다. 얼마나 그 사울에 대한 원성도 있겠지만 다윗에 대한 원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자기를 믿고서 이렇게 따라온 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사실 달려있는 것이고, 지금도 이게 지금 뭐 사울이 그냥 놀러 온 게 아니에요. 다윗을 잡으러 온 거 아닙니까? 3,000명을 골라서 정예부대겠죠. 3,000명을 골라서 마치 무슨 블레셋 군대처럼 자기를 적으로 간주하고 언제나 그 앞에서 서면 자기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자기의 부하들도 그런 정말 위험한 상황이에요. 당한 것이 얼마입니까 그동안에. 그렇죠. 그렇게 해서 정말 사울은 정말 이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게 분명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그냥 이렇게 살려보내는 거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먼저 사울이 자기한테 이렇게 살기를 가지고 몇 번 죽이려고 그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블레셋 군대를 보내지 않으셨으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지 않으셨으면 벌써 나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에 누가 보더라도 이런 사울을 처치하는 것 정당해 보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은 그것을 자제합니다. 자제합니다.
이것도 평소 실력이죠? 평소 실력입니다. 골리앗을 때려 눕힌 것도 평소 실력이고요. 지금 이것도 평소 실력이에요. 그의 마음속에 평소에 이 사울에 대한 원한을 쌓아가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사울에 대한 원한을 쌓았다면 당장 죽였죠. 당장 죽였죠. 평소에 그는 사울로 충만한 그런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다. 사울을 묵상하면서 살지 않았다고요. 그는 여호와를 묵상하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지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그는 광야에 있지만 그는 왕궁에서 살고 있는 사울보다도 훨씬 더 정말 대인으로서 통 큰 사람으로서 이렇게 정말 아량을 베풀고 있습니다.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말에, 그렇죠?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그렇죠? 누가 도대체 지금 곳간에서 살고 있습니까? 사울이죠. 왕궁에서 살고 있어요. 누가 뭐라 그럽니까? 거기에 비해서 다윗은 지금 정말 숨을 데를 계속 찾아서 이렇게 전전긍긍하면서 다니고 있고, 지금도 이렇게 엔게디 광야에서 그 굴에서 지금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고되고 슬프고 억울하고 정말 여유가 없고 늘 불안하고 쫓기는 그런 인생인데, 오히려 그런 다윗이 여유가 있어요. 곳간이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곳간이 뭐겠습니까? 여호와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우리도 곳간에서 살고 있습니까? 네. 아무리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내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 내가 산다. 그런 고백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이렇게 아량을 베풀 수가 없어요. 나한테 계속해서 이유도 없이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 절대로 우리는 용서할 수가 없죠. 놔두지 않죠. 기회가 있으면 우리도 한 대 맞았으면 두 대로 갚아줘야 되고, 그렇죠? 되로 받았으면 말로 줘야 되는 게 우리의 심사죠. 그렇습니다. 다윗이 마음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있었어요. 그 마음의 여유는 환경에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마음의 여유는 여호와를 신앙하는 그 믿음에서 왔습니다. 우리 그거 배웁시다. 그래서 다윗은 정말 점점 더 너무나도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사울은 이 오늘 왕이 보여줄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거죠. 네, 그래서 점점 더 서로가 알죠. 다윗도 이제 왕이 다 돼가는구나. 왕의 수한도 다 돼가는구나. 사울도 압니다. 그런 모습을 나중에 보고서 울지 않습니까? 그가 높이 소리를 높여서 웁니다. 서로 아는 거예요.
그렇게 살려놓고 사울이 나간 다음에 아마 저쪽 멀리 갔겠죠. 다윗이 굴에서 나가서 크게 외치죠. 사울을 향해서 외칩니다. 그의 마음속에 뭐를 담아뒀던 것을 사실 이야기하는 것이죠. 뭐라고 외쳤습니까? 8절에 첫 마디가 내 주 왕이여 이렇게 부릅니다. 자기를 이렇게 원수 취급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혈안이 된 이 사람을 여전히 내 주라고 얘기하고 내 왕이라고 얘기하고, 그러고 돌아볼 때 그의 땅에 엎드려 그에게 절을 합니다. 왕에 대한 존경심과 충성심을 다 그대로 나타내는 것이죠. 이 장면을 다 지금 양쪽 사람들이 다 듣고 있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쩌면은 다윗이 굉장히 정치적인 행동을 하는 게 아닌가. 그렇지 않아요. 그죠? 누가 보더라도 정말 다윗은 정말 대단하구나. 아, 정말 사울과는 굉장히 이 인성이 다르구나. 뭐 이런 거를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것을 의식해서 그랬을까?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게 다윗이죠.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는 진심으로 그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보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사울에게 자기의 마음을 그렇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드러냈을 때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 평소에 어떤 사람이었나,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았나를 간접적으로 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겠죠. 그러고 얘기를 합니다. 왜 왕은 주변의 사람을 얘기를 듣고 내가 당신을 해한다는 말을 믿습니까? 왜 그런 말을 듣습니까? 저는 죄가 없습니다. 무죄합니다. 저는 그런 마음 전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증거입니다. 당신의 옷자락을 내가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굴에 들어오셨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왕을 내 손에 넘기셨지만, 그 얘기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전을, 전쟁을 얘기할 때 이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의 손에 넘기셨다, 그런 표현을 쓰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내 손에 넘기셨지만, 오늘 본문에 손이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합니다. 내 손, 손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데, 자, 그런데 내가 왕을 아껴서 내가 주를 해하지 않았습니다. 내 주변의 사람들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하라고 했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11절에는 내 아버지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아버지여. 장인 어른이죠. 네. 자, 그러면서 이제 12절부터 쭉 얘기를 합니다. 그 전에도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나는 그런 의도가 전혀 없고 이것이 바로 증거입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당신과 내 사이에 판단하셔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직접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13절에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예. 악은 악인에게서 납니다. 악인이기 때문에 악한 일을 합니다. 예. 예수님께서도 그죠? 예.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안다. 저는 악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악을 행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이스라엘 왕인데 저는 뭡니까 도대체? 당신은 도대체 누구를 쫓아서 여기까지 나왔습니까? 이렇게 이런 정예부대 3,000명을 거느리고 무슨 대단한 공을 세우려고 나오셨습니까? 당신이 쫓고 있는 게 죽은 개나 벼룩을 쫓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내가 뭐라고 나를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온 사방을 헤매면서 이렇게 목숨 걸고 이렇게 나라의 모든 그런 나라의 그런 안전을 위험에 빠뜨리면서까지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쏟으면서 이렇게 정말 애쓰고 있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재판장이 되셔서 심판하시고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을 전 믿습니다. 그러나 내 손으로 직접 왕을 해하지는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에서 나를 건지시기를 원할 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1장 연설을 했어요. 그 얘기를 마치니까 사울이 대답을 합니다. 그의 헤어진 다음에, 도망친 다음에, 그렇죠? 처음 대면하는 거 아닙니까? 멀리서라도 사울의 입에서 내 아들 다윗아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내 목소리냐? 다시 확인합니다. 마치 늙은 이삭이 야곱에게 속임을 당할 때, 그렇죠? 이것이 내 목소리냐? 마치 그렇게 사울이 이렇게 현실을 잘 분간하지 못하는 것과 같은 총명이 떨어지고 총기가 떨어지고 눈도 좀 어둡고 뭐 이런 걸 약간 빗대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서 그냥 거기서 breakdown이 되죠. 예, 완전히 소리를 높여 웁니다. 예, 왜 울었을까요? 너무 반가워서? 너무 억울해서? 아니죠, 그렇죠? 예. 그런 다윗을 보면서 자기가 너무너무 초라한 거죠, 그렇죠? 초라한 거예요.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불안한 마음, 아, 정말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신 거구나. 정말 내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이 다윗을 내가 이길 수가 없구나. 마음속에 계속해서 이런 정말 증오심, 이 근거 없는 증오심, 이 복수심, 정신이 약간 들어올 때는 내가 왜 이러지? 왜 이러지? 막 계속 이랬겠죠. 그렇죠? 그런 모든 것들이 확인이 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온 거지요. 아니 어떻게 다윗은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지? 뭐 이런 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완전히 졌구나, 이제는 졌구나. 그런 게 확 밀려온 것 같죠. 그래서 17절에 다윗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에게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한다. 다윗이 선으로 악을 이겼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우리 로마서의 말씀처럼 악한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이 장면이죠, 바로. 너무너무 부끄러운 것이죠. 그렇죠? 자기는 왕이고 다윗은 신하고 자기는 장인어른이고 다윗은 사위이고. 그런데 이게 진짜 뭐가 씌워서 이렇게 정말 어른 노릇도 못하고 자기는 너무너무 정말 그런 적의감을 아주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그렇게 학대했는데, 너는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선대를 할 수 있니? 너는 나보다 의롭다. 내가 너무너무 부끄럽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정말 나를 너의 손에 넘겼지만 너는 나를 죽이지 않았다. 나를 평안하게 가게 했다. 원수를 어떻게 평안하게 가게 하겠느냐. 너는 그렇게 했다. 그 말은 뭐죠? 정말 다 인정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 맞다. 너는 악인이 아니야. 너는 악인이 아니야. 그래서 너는 악을 행하지 않았어. 너는 나를 원수로 취급하지 않았구나. 나는 그렇게 취급했는데. 이런 걸 다 얘기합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렇죠? 20절에 보면은 어마어마한 얘기를 합니다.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요나단만 아는 게 아니었어요. 그렇죠? 요나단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버지도 안다. 근데 그 말이 진짜였습니다. 나도 안다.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가, 이 나라가 내 손에서 견고하게 될 것을 안다. 그렇게 인정해요. 완전히 인정합니다. 사울은 자기가 아무리 이렇게 정말 거스르려고 해도 거스를 수 없는 그 다가오는 미래가 자기 것이 아니라 다윗의 것인 것을 알았어요. 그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 미래를 누가 주관하고 계십니까? 예, 여호와가 주관하고 계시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예, 사울이 알고 있어요. 그 여호와께서 다윗의 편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또 그 여호와의 편에 서 있는 사람답게 굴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완전히 참패를 당한 것이죠. 그러니 목 놓아 울 수밖에 없죠. 이래저래 인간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도리적으로도 그렇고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완전히 참패를 당한 자기의 그런 가련한 모습에 목 놓아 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21절에 당부를 합니다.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옷자락을 벤 것처럼 끊지 말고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말 것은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해라. 요나단이 다윗과 맹세한 맹세 내용과 같은 내용이죠. 그렇죠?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를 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요. 그렇죠? 사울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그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아직 그를 완전히 믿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있는 요새로 올라갔다. 그렇게 일단락이 되어집니다. 옷자락을 벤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충분히 당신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안 죽였습니다. 그런 증거가 당연히 되는 거 맞고요. 두 번째로는 그 옷자락을 벤 것은 그의 왕위를 하나님께서 이제 베어서 이렇게 잘라서 이제는 다윗에게 넘겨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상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이제 사울이 그런 걸 아는 것이죠. 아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다윗은 더욱더 하나님의 경외심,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이렇게 변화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는 생명을 귀하게 여깁니다. 사울을 귀하게 여깁니다. 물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도 그렇지만 이 사울이 다윗을 보는 눈과 다윗이 사울을 보는 눈이 다르죠? 그렇죠? 다릅니다. 다릅니다. 옛날 목동 시절의 다윗이 더 이상 아니죠? 아니에요. 전쟁에서도 많은 그런 정말 그런 경험을 쌓아가고 있지만서도 그의 마음이 정말 점점 더 이렇게 큰 것을 품는, 심지어는 원수까지도 품는 그런 마음으로 점점 더 이렇게 넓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실 오늘 이 본문 말씀이 배경이 되는 시편이 또 있어요. 우리 지난주일에는 52편을 살펴봤지만 그게 오늘 이 본문과 연결되는 시편은 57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57편이에요. 아까 제가 시작 기도할 때 읽어드린 1절, 2절이 바로 그 57편의 시작인데요. 아까도 봤지만서도 그가 얘기하죠. 나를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재앙이 정말 지나기까지 내가 하나님의 그늘 안에서 피하겠습니다. 그러면서 2절 끝부분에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제가 모든 것을 맡깁니다. 그래서 이 고백을 보면은 나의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이루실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런 기도를 합니다. 4절에 보시면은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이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지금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이 그런 것이죠. 정말 너무너무 불안하고 온 사방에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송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면서 7절에 그 유명한 이야기 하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것을 추구할 것이냐? 사람을 두려워해서 그 사람을 두려워해서 원수로 삼고 그 사람과 싸울 것이냐? 아니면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 미래를 사로잡고 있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것이냐? 하나님을 신뢰하고 닮을 것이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원수도 내가 갚지 않고 내 손으로 갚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것이냐? 근데 그가 얘기하죠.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 그래서 내가 오히려 노래하고 찬송할 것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 고백을 하는 바로 그 장면이 바로 57편이죠. 우리 어려운 중에 무엇을 묵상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확인해 봅시다. 코로나를 묵상하지 맙시다. 어려움을 묵상하지 맙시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묵상하지 맙시다. 우리 하나님을 묵상합시다. 하나님을 묵상합시다. 그 상황 속에 우리가 마음을 확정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합시다. 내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우리가 알고 그분께 우리의 인생을 드립시다. 그리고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예배를, 찬송을 드리면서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삶을 삽시다. 우리 악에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깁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스토리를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저희가 듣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맨날 맨날 본받는, 닮는 그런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정말 사울이 평소에 다윗을 생각한 것과 너무나 판이하게 다르게 다윗은 사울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울과 싸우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아버지, 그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 또한 괴로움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말할 수 없는 힘든 환경, 굴 속에 사는 것과 같은 그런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도 하늘에 가득 찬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으시는 그날까지 아버지 정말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맨정신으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은혜로 채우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